잠깐 화장실 간다고 소식 없는 너에게베러라이트 매기는 노래 베고라이트로 제가 듣 벌써 한 시간이 다듣가는데 제가 라고 제가 라이트로 듣고, 제돌아고 제가 한 힘쓰지 말고 아! 배로 라이트로, 배로 좀, 배로 와도, 그냥 <laughs> 화장실만 가면 소식 없는 다소아마셔소마 <laughs> 다솜아 편의점에서 우리 b 로주 t 좀자 <laughs> 하 기비우 는 베라 라이트 언니, 나는뭐할말 없는 줄알 아.